안녕하세요. 개 알려주는 남자 수의사 이세원입니다. 견생 이십 세 시대. 지난 영상에서 사료 선택에 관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매일 같은 사료만 먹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제가 영양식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영양식이라고 하면 흔히 화식을 떠올리시는데요. 화식, 한자 그대로 불에 익혀 만든 음식을 뜻하는데요. 지난 영상에서 사료의 종류별 장단점에 대해 말씀드렸었는데, 건사료에 비해 습식이나 화식은 기호성이 좋고 높은 수분 함유량과 소화율도 좋아요. 여기서 소화흡수율이 매우 중요한데요. 소화흡수율이라는 용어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음식물을 소화하는 과정에서 몸에 흡수되는 음식의 비율을 뜻해요. 이를 연구하는 방법은 아이들에게 사료를 일주일가량 먹이고 하루 동안 보는 모든 대변을 채취해서 음식물의 양 분의 음식물의 양에서 대변의 양을 뺀 요 비율을 소화 흡수율이라고 표현합니다. 따라서 같은 영양분이 든 사료를 먹더라도 소화 흡수율이 낮을 경우 영양분을 충분히 공급받지 못하고, 소화 흡수율이 높은 경우 영양분을 충분히 공급받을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소화율이 칠십오 퍼센트 이하인 건 품질이 매우 좋지 못하다고 하고요. 칠십오 퍼센트에서 팔십이 퍼센트 사이는 중간 정도의 품질, 소화율이 팔십이 퍼센트보다 높은 음식을 고품질로 분류합니다. 또 생식과 비교하여도 제가 예전에 생식은 주의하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화식은 조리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세균 번식이나 식중독의 위험이 적습니다. 어, 화식 레시피 한번 찾아볼까요? 같이? 인터넷에 한번 찾아볼게요. 검색하면 나올 텐데, 강아지용 화식 이렇게 검색을 하면 되게 종류가 되게 많고, 병원 출퇴근하면서 저도 제 밥도 스스로 해먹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아이들 영양식까지, 너무 직장인들에게는 힘든 일인데요. 그런 걸 찾던 와중에 굽네치킨에서 반려견 자연영양식 브랜드 듀먼을 론칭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광고입니다. 듀먼은 반려견도 사람이다 라는 의미의 브랜드인데요. 제품 라인업은 가장 기본인 닭가슴살과 채소 오리지널, 그리고 피부가 안 좋은 아이들을 위한 닭가슴살과 연어를 포함한 빛나는 피모, 그리고 여긴 없지만 닭가슴살과 튼튼 체력, 그리고 닭가슴살과 튼튼 관절, 이렇게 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제품 뒷면에 원료가 표시되어 있는데, 특히 좋았던 점은 단백질 구성분이 출처를 알 수 없는 육분, 어분 대신에 굽네치킨에서 직접 사용하는 닭가슴살과 닭안심살을 사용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식이 알러지를 많이 유발한다고 알려진 곡물 대신에 채소가 많이 들어있었어요. 성분에 표기된 원료 외에는 함유되어 있지 않다고 합니다.
마론노아는 평소에도 식욕이 왕성하지 않아서 자율급식을 하고 있는데요. 듀먼의 영양식은 정말 순식간에 다 먹었어요. 해서 한 번씩 아이들 영양식으로 급여해 주려고 합니다. 우리 애들 먹는 건데 맛은 한번 봐야죠. 야채, 야채가 포함된 겁니다. 맛있어요. 닭고기랑 약간 단호박 맛 비슷하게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아까 피부 약간 녹색의 색깔은 조금 이제 아까 야채가 조금 더 맛이 있어 보이는데 요거 맛은 어떨지 한 번만 더 먹어볼게요. 음, 닭고기 식감이랑 약간 그 녹색 채소 맛이 나요. 녹색 채소 맛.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맛이 더 좋네요. 단호박에 고기 먹는 것 같아요. 아직 차가운데? 해야 되구나. 밥을 안 먹네. 맛있어요? 아니야, 이거는 아직 안 돼. 아직, 아직 안 돼. 아이.
마루노아. 이 제품을 이제 단독 사료로도 먹일 수 있는데 이때는 양을 조금 더 늘려 주셔야 하고, 그리고 부족한 영양분인 미네랄과 비타민을 함께 섭취해 주셔야 합니다. 제품을 구입할 수 있는 사이트를 하단 상세 설명란에 적어 둘 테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간편하게 먹일 수 있는 강아지 화식 듀먼 사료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도 먹을래?